안 믿고 있다?
아니, 아, 지금도 안 믿는 게 아니라 봐봐, 들어봐. 근데 얘는 날 믿고 있잖아.
어,
오, 머독이다.
어. 그래서,
어, 나 지금 머독이 <laughs> 눈앞에 있거든.
응.
무섭거든, 지금.
어.
얘 머독 늑대 두 마리라서 나 까딱하면 죽거든.
<laughs> 늑대 걔 했어?
암튼간, 봐봐, 들어봐.
어, 어,
머독은 날 믿고 있잖아. 그래서 머독은 나한테 직업을 말해줬어.
어, 음,
나도 말해줬지. 블레이즈라고. 근데 머독이, 아, 머독이래.
어,
우리가 동맹이니까 한 명을 몰아와서 죽이자.
어, 어,
이렇게 얘기를 맞췄어, 입을.
어, 어,
동맹하자는 척하고.
어,
그 재물이 너야. 근데 내가 너한테 미리 전화를 해서 말을 해줬잖아. 머독을 죽이자고, 오히려.
어,
그때 말했잖아. 내가 원래 블레이즈고 머독이 힐인데 바꿔서 말하겠다고. 내가 힐이고 머독이 블레이즈로.
어. 그래서 지금,
근데 네가 그걸 까먹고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잖아. 죽을래?
어? 아니, 그니까 지금도 그랬잖아.
뭐가?
그니까 아직 머독은 모르는 거잖아. 그치?
머독은 우리 둘이 편인지 모르지.
그니까 머독은 그럼 지금도 날 죽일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네?
그럴 거야, 아마.
아이고.
그러니까 어차피 넌 불사조 아니야?
응.
자연사 하면 무제한으로 살아난다 그랬지?
어. 근데 이게 그거 규칙을 정했잖아.
뭐.
죽으려고 했을 때 막 자살하면은 죽은 걸로 판정한다고.
아, 아니야. 아, 그래, 그러네. 아, 근데 불사조는 어차피 사람한테 죽어도 몇 번이냐?
어. 한 번.
사람한테 죽으면 한 번만 살아나는 거야?
어.
모르겠어. 근데 죽는 거 자체가 불사조 능력이니까 그거는 면죄부를 받을 수도 있어. 그지?
<laughs> 그거는 모르겠다. 그건 우기는 걸로 되니까.
알았어. 암튼간 어쨌든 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인간한테 죽었을 때 한 번 더 살아날 수 있다는 거지?
어. 어.
머독이 늑대가 있어서 지금 약간 우리가 불리하니까
어. 근데 머독이 지금 철이 없잖아. 그치?
이렇게 있을걸?
응. 있다고? 벗고 있어?
그게 아니라 철 신발도 있고 걔가 힐러잖아.
어.
힐러는 원래 철 하나만 있어도 돼.
아, 진짜. 힐이 그 막 풀피가 되는 거야?
몰라. 쿨 타임이 3초래.
음.
그러니까 내가 일단 너한테 솔직히 말할게.
어.
블레이즈 비밀 스킬이 있어.
뭐?
불도 불에 닿아도 안 맞는 것도 있는데 그냥 갑자기 불을 일으킬 수가 있다고.
어. 어.
근데 그걸 쓰려면 황금이 필요해.
어.
불에 데미지 안 맞는 건 패시브고 그 황금을 지금 캐야 되니까 황금을 좀 구해와.
어. 철이 아니라? 내 철 줬잖아.
철이 닳고 황금으로 이걸 써.
황금으로 그거를 발동을 시키고 철 개수가 달아.
아, 그래서 발동한 적이 없다고?
그러니까 지금 그 금이 없어서 발동을 못 해요.
아까 전에는 <laughs> 발동했다며.
뭘 발동해
머독이한테 보여줬다며.
병신아, 그거는 머독을 <laughs> 머독, 너 왜 이렇게 답답하냐? 내가 지금 이중 첩보 생활을 하고 있는 거잖아. 그때 말하는 건 다 거짓말이지.
아, 진짜?
바보야 너? 내가 너랑 왜 편을 먹었는지 후회가 된다.
아, 왜? 아니, 근데, 아, 그래? 아, 근데 나 철 너무 많은데? 철 왜 버리고?
아, 답답해 너 진짜.
아니야. 그래, 알았어.
너 내 말 무조건 믿어. 답답하니까 내가 그러면 그런 줄 아는 그렇구나 그냥 그렇게 알아.
진짜, <laughs> 진짜로?
답답해.
근데 김형 언니랑 왜 안 맺어?
김형?
어,
김형은 너무 잘해가지고 걔는 죽여야 돼.
죽여야 된다고?
당연하지. 걔랑 동맹했는데 걔는 너무 잘하잖아. 동맹해도 별로 얻을 게 없어요.
그거 막, 되게, 막, 그래. 어? 용암을 마셔? 누가?
자연사다, 자연사. 용암에 빠져 죽었다는 거잖아.
어, 우리랑 좀 가까워졌는데? 아이템, 아이템.
어쨌든 야, 알겠어? 지금은 무조건 황금을 얻는 게 먼저야. 머독이 늑대가 많아서 내 특수능력 발동 안 하면 늑대 저거 다 뚫고 잡기 힘들어.
황금? 그럼 머독을 먼저 죽인다고? 나 황금 있어!
아, 그럼 누가 죽이겠냐?
있어!
내가 지금 이중 스파이 생활을 왜 하고 있는데 지금.
아, 황금 있다고!
어?
있다고!
황금 있어?
어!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미치겠다 진짜 너 때문에.
금 하나 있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
하나 있으면 무조건 계속 쓸 수 있어. 철만 달고 철만 많으면 돼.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다시 만나는데 뭐라 해, 걔한테? 걔도 만나야 될 거 아니야.
당연히 아까 뭐라고 하고 해줬어 우리가. 지금 스킬을 알려주기 위해서 나는 뭐 철을 얻어오겠다 이러고 이런 구실로 헤어졌잖아.
어, 아, 어, 어,
사실 널 속이기 위한 그런 표면적 구실이었지만, 그러니까 그 표면적 구실을 사용해가지고 어?
어, 어. 응,
네가 다 모였으면 만나죠 이렇게 말해.
어.
그럼 내가 적당히 나도 철 모았어 이제 만나자 만나서 보여줄게 이렇게 말할게.
오케이. 그러면 나, 그냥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한 개만 갖고 간다?
또 걔 만나서 보여줄 별로 뭐 황금?
어.
한 개만 있으면 돼.
금괴 그냥 한 개지? <laughs> 철개처럼.
금괴.
오케이. 그러면 내가 머독한테 먼저 전화하고 오빠를 초대할게.
아니야, 뭐 전화를 한다는 거지?
어, 그래야지. 그럼 뭐 어디다 얘기를 해.
그리고 머독은 나 금괴 사용해야 된다는 거 모른다. 내가 금을 얻었다는 건 비밀이야.
어, 알았어.
그리고 야, 머독한테 괜히.
응. 어? 보세요?
여보세요.
어.
뭐야, 갑자기 왜 끊겨?
안 끊겼는데?
지금 진수 있어?
아니, 없어.
진수 여기 있는데. 진수야!
어?
뭔 소리야? 없어!
아니다, 없다. 어, 놀래라.
뭐, 렉 걸렸어?
아까 통화하던 거 보고 지금 통화하는 건 줄 알았네. 와, 놀래라.
아,
그래서 내가 말 멈춘 거야, 병신아.
아, 왜 나한테 웃겨? 자기가 잘못 본 거 가지고.
하다 당황해서. 암튼간 너 진수한테 괜히 헛소리 하지 말고 이제 그냥.
아니, 그니까 지금 스카이프 머독한테 먼저 전화하고, 그 다음에 다 모았으면 만나자고, 오빠 초대한 다음에 그런다고.
아니지, 병신. 그 전에 나한테 금괴를 줘야지.
아, 그 전에? 근데 그게 뜨면 어떡해? 지금 밤인데? 어디 있어, 아빠?
뭐 지금
오빠 어디 있어?
하, 로복 저 새끼를 꼴찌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복새끼. 진짜 개 허망해질 텐데. 지금 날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 나 왜냐하면 난 다이아 풀 세트이거든. 어때요, 여러분? 위험 쩔지 않습니까? 아무도 날 건드리지 못해, 지금. 내가 왕이야. 끝나죠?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있어?
너 근처에 사람 없지?
없어. 돼지들밖에.
오케이 오케이, 빨리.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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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어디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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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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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러면 그냥 돌아다녀 볼까요? 근데 데스노트에 맞으면 좆되는데. 뭐지, 쟤? 사과몽 아니야? 사과몽 같은데, 저거? 저 빨간색 사과몽 아니에요, 저거? 저게 사과몽 아니야? 사과몽 꼴찌로 만들어줄까요? 사과몽 꼴찌로 만들어버려?
저기 누구, 다이아? 도망가! 다이아 있어! 누구지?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가 누구? 김형 언니? 김형 언니가 왜? 아니, 뭐, 잠깐만, 잠깐만, 좌표. 아, 진짜 됐다. 올라온다, 잡혔다.
나 보나? 나 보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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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렉스, 잠깐만. 나 지금 죽을 때가 아니라고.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로복이다, 로복이다, 로복이다!
내가 근처에 있던 사람 뭐 하던 거 같, 머독인 거 같아.
시프트 눌렀어, 이 새끼. 지금 이 새끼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자, 개소리 나는데, 밖에서. 뭐지?
로복 나간다! 저 새끼 나간다, 로복 새끼 나간다.
어떻게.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잠깐만.
로복 새끼, 저기 있구만. 로복이 요 근처에 있었어.
나도 근처에 누가 있어, 잠깐만. 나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진짜. 죽여버릴 거야. 나오기만 해봐. 아, 갑자기 머독이다, 머독이다. 야, 너 머독이, 형 어떻게 머독이 나한테 전화했어.
아, 진짜? 전화 받아, 일단.
네, 알았어요.
야, 야, 너, 내 근처 있지?
여보세요. 나 죽이지 마, 제발. 부탁할게.
아, 안 죽여, 야! <laughs> 야, 너 맞지, 너 맞지? 나 닉네임 제대로 봤다.
나 죽이지 마, 진짜.
야, 우선 만나자. 아, 안 죽여. 야, 걱정 마, 씨.
아씨, 죽이지 마, 나 진짜, 나 제발, 나 죽기 싫어. 나 벌칙하기 싫어. 제발, 살려줘.
아, 꼴등 벌칙 있어?
어.
너 벌칙 안 시켜, 야. 바나나 시켜야지, 시키려면. 야, 너 누구 시킬래, 벌칙?
아, 일단 지금 한 명 빨리 벌칙, 사과몽, 사과몽.
사과몽? 야, 우선,
야, 바나나, 아, 바나나님.
야, 너 저기, 여기 있나, 여기? 아, 여기 있네, 야, 야, 야.
어, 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걱정 마, 걱정 마, 야!
오지마, 잠깐, 뭐, 가까이 오지마. 일단 오지마, 오지마. 제발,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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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 검 뭐야?
오지마.
나 검 없어? 아, 우선, 나 곡괭이밖에 없어.
형 없어? 진짜 없어?
지금 차림새로 보라고. 야, 우선 봐봐.
저 오지마, 잠깐 오지 마봐.
아,
나 진짜 못 믿어. 나 지금 내 정신이 안 좋아.
아, 나 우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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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처음 봐. 봐봐, 봐봐, 봐봐.
오늘 나 진짜 나 이 상태야, 이 상태. 오지마, 오지마.
나도 이 상태, 어우, 뭐야, 뭐야, 걔 뭐야. 아, 내 거다. 내 실버야. 야, 나 지금, 야, 철칼 있냐? 아, 돌칼이라도 있냐? 아, 도망가. 같이 가.
오지마, 오지마. 야, 진짜 오지마. 죽여버린다. 오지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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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기다려봐.
오지마. 어떤 사태가 벌어질지 모르는 거요.
자, 우리 친구 아니야?
어? 오지마, 오지마. 어, 지금 걔 어디서 났어? 걔 어디서 났어? <laughs> 걔가.
야, 걔는 뭐 있을 수도 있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잠깐, 잠깐, 잠깐. 한 번만, 한 번, 잠깐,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야, 잠깐만. 야, 동맹하러 왔어.
동맹, 잠깐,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뭔지 알아?
어?
내가 지금 3분마다 뜨는 좌표 보면서 너 찾으러 왔다고.
왜, 잠깐, 오지마, 잠깐, 오지마, 와봐, 기다려. 오지마. 잠깐, 잠깐.
야, 왜, 도망.
잠깐, 한 번만, 한 번만, 잠깐, 또 떨어져봐, 떨어져봐.
도망가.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제발 살려줘. 나 벌칙 할 거야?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잠깐만. 아,
하지마. 걔 어디서 나왔어?
걔? 야, 우선 위에 막아, 위에 막아. 어, 어디가? 어, 미안, 미안.
어? 너
어, 미안. 야, 같이 가, 우선.
전쟁이야.
어?
끊어.
아, 나도 놔줬는데. 같이 가.
야, 씨, 미친놈. 저거, 살인마 자식. 야, 저기. 아, 개 무서워. 저 왜 저래, 제가. 아, 근데 저, 개가 나를 죽이면은, 그러면 그냥 반사 무효야? 개가 날 죽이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쟤 저기 있다. 저 보이죠? 저기 뛰는 거. 아, 씨.
뷜랑아, 넌 뒤졌다. 넌 뒤졌어. 뷜랑아. 우리 뷜랑이 어디 있을까? 우리 뷜랑이 저기 있을까? 왜 자꾸 날 도망치는 거지? 나에게서? 내가 뭐 했다고? 이렇게까지 날 미워하는 모습을 보니 미워할 수밖에 없겠군. 허허, 저렇게 도망가만다고 뭐 되는 게 없는데 말이야. 뷜랑아, 너의 배고픔은 곧 떨어지게 돼. 어, 배고파서 걷나 보네.
아니, 쟤 뭐야? 쟤 왜 저래? 쟤 미쳤나봐, 잠깐. 아, 왜 저래? 야, 쟤 나 쫓아오잖아. 잠깐, 잠깐, 기다려. 형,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 이 형 나한테 방해하는 거야? 잠깐, 나 진짜 나 죽이기만 해봐. 나 다 죽여버린다. 받을 상황이 아니에요, 형. 나 지금 미치겠다고, 지금. 아! 아, 야!
뷜랑아, 물 도망가. 형이야, 형. 어!
머독이랑 동맹이면 모든 걸 다 말할 거 아니야. 내가 별랑이 믿고 다 말해줬는데.
뷜랑이 안 받으면은 방 내 눈앞 내 눈앞에 지나갔는데. 용암이 있네 여기? 어? <laughs> 아, 동맹이 아니, 야, 잠깐만, 어떡하냐 이거. 어? 어떡하지?
어! 오, 예! 오, 예! 아, 머독이 죽었나? 아니, 근데 뷜랑이가. <laughs>
아, 뭐야! 저기 아까 내가 했던 데잖아! 나 지금 뭐야? 나 지금 한 바퀴 돈 거야? 저거 뭐야? 와! 돌아버리겠네, 진짜. 그러면은, 여기를 파보자. 으쌰. 오메 자갈 보소. 뭐야? 죽었어? 죽었어? <laughs> 뭐로 죽은 거야? 그런 거야? 좋았어. 야, 이러면은 나의 미션은, 야, 역시 사람이 나대면 안 되는 게 맞았어. 그럼 나대면 안 돼. 나처럼 조용히 침묵을 지키면서 해야지 꼴등이 면제할 수 있다니까. 역시 나의 전략은 맞아떨어졌어. 역시나.
잠깐 먹을 것 좀 가져올게요. 응? 헐, 미러링.
<laughs> 여러분, 구경 가세요.
발소리가 안 들려. 주변에. 미러링! 쩔어! 야! 머독이 꼴찌야! 머독이 꼴찌야! 미러링! 야, 이럴 수가! 저럴 수가! 생각지도 못한!
형, 잘 살아.
뷜랑아, 잘했어. 어? 뭐가?
형.
왜?
그러니까, 제 능력은 반사인데, <laughs> 꼴찌는 일단 머독이고, 나도 죽어요.
어. 어.
난 못 살아나.
아, 진짜 못 살아나?
네, 형 잘해요.
야, 걱정하지 마.
형은 나랑 팀이기 때문에 형이 1등하면 나도 1등이야, 그치?
알았어.
나 형만 믿을게.
걱정하지 마.
형 화이팅!
걱정하지 마! 내 화면 봐봐!
네.
제가 뷜랑의 몫을 다 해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절 믿으십시오. 헤! 내가 빌랑이의 능력을 알아냈기 때문에, 빌랑이의 기운을 받아서 열심히 한 우리